안녕하세요. 오토맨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부터 새로운 사인을 만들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새로운 채널을 만들었습니다. 그 첫 번째 손님은 같은 사무실을 쓰는 다이애나라고 하는 영문 이름을 쓰시는 분께서 사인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포인트가 들어간 다이애나라고 하는 영문 이름이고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천천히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그런 부족한 점은 차츰 보완해 나갈게요. 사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 원하시는 스타일을 적어주세요. 영문, 한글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